안녕하세요. 서해신축빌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총 11층 건물에 33세대가 입주할 예정이며 전세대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입니다. 이 집은 첫 느낌이 깔끔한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남향이라서 햇빛이 잘 들어오고 막히지 않아서 개방감도 있습니다. 옵션으로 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 외에 탑층인 11층은 복층과 테라스로 꾸며져 있습니다. 위치는 부천역 인근에 있으며 버스나 지하철 타기 용이합니다. 서해 신축빌라는 앞으로도 더 좋은 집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